<clears throat> 네, 안녕하십니까. 네, 더불어민주당 서울시장 경선에 도전하고 있는 우상호 의원입니다. 에, 오늘은 일월 십칠일인데요. 일월의 중순도 이제 지나가고 있습니다. 에, 지금 그 오늘 뭐 오세훈 시장 출마 선언이 있다고 또 예정되어 있습니다. 에, 우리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저 혼자 아, 싸우고 있습니다. 십 대 일로 싸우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도 저 혼자 꿋꿋이 끝까지 예, 걸어가겠습니다. 에, 제 느낌은 결국 이번 서울시장 선거가 에, 우상호, 나경원, 안철수의 삼 파전으로 좁혀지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대표 선수, 간판 선수로서 준비된 내용을 잘 시민들에게 전달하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책 발표의 제사 탄은 환경 관련된 것입니다. 천만 호흡 공동체 서울, 숨쉴 권리를 보장하겠습니다. 숨 쉴 수 있는 서울, 좀 깨끗한 환경에서 살아갈 수 있는 서울을 만들겠다는 그런 저의 정책 비전을 발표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서울시장 경선 후보 우상호 의원입니다. 우상호의 내일을 꿈꾸는 서울 정책 시리즈 발표 네 번째로 오늘은 공기질 개선 정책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기후변화는 더 이상 환경운동가들만의 관심사가 아닌 전 세계적 관심사이며 인류의 생존과 직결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후변화는 이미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투자자들에게 가장 큰 영향을 주는 변수가 되었고, 세계적 자산운용사들이 투자 대상에서 기후변화에 악영향을 주는 기업을 제외하는 움직임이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기업들도 저탄소 친환경 산업 분야에 대한 생산과 투자를 대폭 확대하며 변화에 발맞춰 가고 있습니다. 저도 천만 호흡 공동체 서울의 시장 후보로서 시민의 숨쉴 권리를 보장하고 서울을 저탄소 녹색에너지 정책의 대표 도시로 성장시켜 나가겠습니다.
첫 번째, 이천삼십 년부터 디젤차를 전면 퇴출시키고 휘발유차의 신규 등록을 금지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현재 서울시 차량 등록 대수는 삼백십오만 대에 이르고 이중 전기차는 이만 삼천삼백구십삼 대, 수소차는 천육백칠십일 대 수준에 불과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서울시 초미세먼지의 이십사 퍼센트가량이 내연기관 자동차에서 배출되는 것을 감안하면 전기 수소차 등 친환경 자동차로의 전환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저는 이천삼십 년부터 디젤차를 전면 퇴출시키고 휘발유차의 신규 등록을 금지하겠습니다. 이천삼십 년부터는 전기 수소차만 서울시에 등록이 가능하도록 바꿔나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천삼십 년부터 서울 사대문 안 녹색교통지역의 내연기관차의 통행을 금지시키겠습니다. 전 세계 많은 국가들이 내연기관차의 시내 운행 금지를 추진하는 가운데 벨기에의 브뤼셀이나 네덜란드의 암스테르담 등 도시는 이천삼십 년까지 목표를 구체화하였습니다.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교통 혼잡과 대기오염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저도 이천삼십 년부터 서울 사대문 안에 내연기관차의 통행 금지를 추진하겠습니다. 다음은 전기수소차 전환 및 인프라 확충 관련된 정책입니다. 우선 공공부문 보유 차량과 시내버스, 택시 등 대중교통 차량의 무공해 차량 전환을 의무화하겠습니다. 우선 이천이십오 년까지 공공기관이 보유하고 있는 차량 삼백 대, 시내버스 오백 대를 매년 무공해 차량으로 바꿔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전기 수소 택시는 이천삼십 년까지 매년 삼천 대씩 삼만 칠천칠백 대를 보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수소차 보급과 함께 운행에 불편함이 없도록 충전 인프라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천이십 년 현재 서울 시내 전기차 충전기는, 충전소는 천사백십 기, 수소 충전소는 네 곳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전기 수소차 보급과 함께 이천삼십 년까지 전기차 충전기 사천 기, 수소 충전소 삼십 개소로 대폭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무공해 차량 등록과 사대문 안 내연기관차 출입금지, 공공차량과 대중교통 차량의 무공해 차량 전환, 편리한 충전 인프라 구축 등의 정책이 맞물려 녹색 교통, 녹색 에너지, 녹색 경제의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도록 일관되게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다음은 도로와 건설 현장에 대한 대책입니다. 저는 주요 도로와 공사 현장 인근에 쿨링과 Cooling and Clean Road 장치를 설치하겠습니다. Cooling and Clean Road는 온도나 미세먼지를 측정하고 기준에 따라 지하수를 자동 살수하는 장치입니다. 미세먼지, 비, 미세먼지나 비산먼지, 폭염 등 나빠진 도로 환경이나 공사 현장을 지하수를 활용해 개선하는 장치입니다. 적재적소에 Cooling and Clean Road 장치를 설치하여 쾌적한 도로 환경과 공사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다음은 가정용 보일러 교체 정책입니다. 서울시 초미세먼지 발생 원인 중 난방 발전 분야가 차지하는 비중은 삼십구 퍼센트가량이고 이 중 가정용 보일러가 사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비중이죠. 서울 시민 가정에 설치된 가정용 보일러는 삼백육십삼만 대에 이르고 이 중 십 년 이상 된 노후 보일러도 구십일만 대에 이르고 있습니다. 노후 보일러로 인한 대기 오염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이천이십 년 삼월 제정된 대기관리 권역의 대기환경 개선에 관한 특별법에 따라 친환경 보일러 사용이 의무화되었지만 법 시행 이전에 설치된 가정용 일반 보일러는 의무화 대상이 아니므로 교체를 위한 지원이 필요합니다. 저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우선적으로 십 년 이상 된 노후 보일러 구십일만 대 교체를 완료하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가정용 보일러를 전면적으로 친환경 보일러로 바꿔 나가겠습니다. 다음은 스마트 정류장 확대 정책입니다. 이천이십 년 현재 서울 시내에는 열 개의 스마트 정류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정류장은 바이러스와 초미세먼지, 유해가스를 차단하는 자외선 살균기와 공기정화장치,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고 버스 도착 정보와 미세먼지 정보를 전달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스마트 정류장을 서울 전역으로 확대하여 미세먼지 대응과 함께 주민들에게 좀 더 쾌적하고 유익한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지하철 내 환경 개선 정책입니다. 노후 전동차 교체, 미세먼지 제거 차량 도입, 역사 내 미세먼지 프리 존 설치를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지하철 미세먼지 발생의 주 원인은 분진과 쇳가루입니다. 오랜 기간 사용에 따른 마모, 마찰로 미세먼지를 발생시키고 고장도 잦은 노후 전동차를 교체하겠습니다. 서울시에서 현재 운행 중인 전동차 중 천구백십사 칸이 이십일 년 이상 경과한 노후 차량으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전면 교체하겠습니다.
그리고 체류 시간이 가장 길고 밀집도가 높은 전동차 객실 내의 미세먼지 차단을 위해 공기질 개선 장치를 설치하고 이천이십삼 년까지 미세먼지 제거 차량 다섯 대를 도입하여 터널 내의 미세먼지를 줄여나가겠습니다. 또한 지다, 지하철 내 통로와 승차 대기 장소에는 공기정화식물, 공기청정기, 조형물 등의 설치를 대폭 확대하여 쾌적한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서울은 대한민국의 수도로서 정책의 상징성과 파급력이 큰 도시입니다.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이 경제가 되고 지속가능한 미래가 되는 국제적 흐름의 변화에 발맞추겠습니다. 서울이 친환경 무공해 정책의 모범도시가 되도록 우상호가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